자, 2021년 5월 22일, 오늘 당암포 하와이호 탑승했습니다. 좌측 라인은 오늘 생새우 외수질 할 거고 우측 라인은 다운샷을 합니다. 그래서 과연 어떤 결과 나올지 한번 지켜보시고요. 지금 첫 포인트 내렸는데 아직까지는 반응이 없네요. 계속해서 즐거운 낚시하면서 오늘도 한번 화이팅 해보겠습니다. 자, 그럼 나중에 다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머스탱. 자, 뭐냐.
아, 우럭, 에이.
자, 첫 수를. 아, 축하합니다. 사이즈 괜찮네. 자, 이제 가병이 입질을 받았습니다. 사이즈는 그렇게 안 커 보이고 지금 랜딩 중. 사자강 하나 나왔네. 자, 사자강 뭐 나왔지? 자, 트리거 블루길에 나왔습니다. 트리거 블루길에. 자, 늦바람 조사님.
오, 제법 칩니다.
아유, 그래요? 사이즈가 좀 되나?
오, 올라온다, 올라온다. 오, 왜 이래, 왜 이래, 왜 이래.
자, 다 올라왔나요? 다 올라왔습니까? 어이구. 괜찮아요, 괜찮아요.
생각보다 크게 났네요. <laughs>
자, 무슨 웜에 나온지 한번 볼까요?
SP1입니다.
자, 멸치웜에 나왔습니다. 멸치웜에. 아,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자, 소울님 입질 받았습니다. 자, 로드 쭉쭉 치고 천천히. 아, 우럭, 우럭, 우럭. 자, 실버펄 웜에 나왔습니다.
저기 맨 뒤에 두 분 지금 더블 히트 했습니다. 더블 히트. 자, 두 분 다 우럭 같기도 하고 광어 같기도 하고. 어우, 치고 들어서 광어네 저거. 뭐야, 아, 우럭 놀래미네, 놀래미. 아, 자, 제 거는 지금 물고 지금 제 거는 지금 뭔가 물고 있고요. 지금 랜딩을 못하는 상황이고. 오, 내 거 막 들어가는데 일단 여기 거 먼저. 자, 우미 아빠님 뭐가 나올 것인지. 어우, 내 거 물려있어. 이거 어떡해. 와, 씨. 자, 뭐가 이렇게 오래 걸리십니까? 이거 내 거 들어가는데. 으씨. 빨리 좀 올려주십시오, 제발. 자, 오케이, 광어, 광어 나왔습니다.
축하합니다.
자, 우미아빠 나왔고. 자, 제 거 지금. 자, 아,
계속 말려서.
이게 아닌가 봐.
예.
이거 가로로 찍어야 돼, 가로로.
아이씨. 아, 됐다. 됐어, 됐어.
내가 들고 있을게. 내가 들고 있을게, 이거를.
에라이!
이거 어떻게 돌리는겨?
환장하네.
방금 제가 우럭을 한 마리 잡았는데 입에서 까나리, 어린 까나리들을 많이 뱉는 것 같아요. 얘는 실치 같기도 하고 이것들은 확실히 까나리고요. 까나리랑 비슷한 웜을 찾아서 한번 껴봐야겠습니다. 자, 돌개님 뭐 입질 받았습니다 지금. 놀래미 같기도 하고. 우럭입니까? 자, 또 우럭이 한 마리 나왔습니다. 핑크웜의 우럭도 하나 나왔습니다.
방금 5자 광어 하나 나왔는데요. 곰낚시 웜이 나왔습니다. 곰낚시 빨강 펄. 지금 꼬리는 잘렸고요. 바늘 와이드 갭에다 이렇게 꽂아서 통 때리는 입질 받고 챔질했습니다. 참고하십시오. 아, 지금 3광째 하고 있는 상황인데요. 요 다미끼 옐로우 포피 지금 투입해서 4자 개우럭 한 마리랑 지금 5자 초반 광어 하나 나왔습니다. 요거 색상 참고하시고요. 지금 날씨는 해가 쨍쨍하고 수심은 한 50m, 물색은 그냥 보통 수준의 물색입니다. 원래 흐린 날에만 나오는 줄 알았는데 지금 밝은 상황에서도 지금 일단 입질을 하는 거 보니까 조금 더 테스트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숏 바이트 났고요. 저 갈비형님,
그래서 한 10바퀴 이상 걸어 올렸는데.
수심이 지금 50m권이라 랜딩하는데 상당히 애로사항이 많습니다. 휘임새를 봐서는 우럭 같기도 하고,
계속 암영을 가면 저기 뺏어갈 거예요.
아, 오래 걸리네요.
내 손도 걸렸다.
자, 올라옵니다. 아이고, 놀래미, 대왕 놀래미가 또 나왔습니다. 우메.
놀래미야?
까나리 큰 거 뱉어냈네요, 까나리. 와, 아, 멸치네, 멸치. 자, 이번에는 정말로 광어 같은데요. 자, 어이구, 쭉쭉 치고 들어갑니다.
광어가 왔어요.
자, 얼마나 남았습니까? 어이구, 어이구, 힘쓴 거 봐라. 자, 보입니다. 오케이.
엄청 기다렸다.
야,
한 5초 이상 기다렸다, 내가. 이것 때문에. 이거 다
자, 5자급 하나 나왔습니다. 4자 후반 5자급. 웜 뭐 했어요, 웜?
빨간색 핑크.
아, 버클리. 빨간 골드펄. 오케이.
예, 이제 4광을 했는데 우럭 잡으려고 지금 제가 즐겨 쓰는 다미키 투톤 black gold pearl worm을 넣었는데 요게 지금 광어 4자 광어를 한 마리 또 줬습니다. 이게 정확하게 명칭이 잘 기억이 안 나는데 등은 검정색 고동색 섞인 거고 배는 노란색과 붉은색 펄이 들어간 신형 투톤 웜입니다. 참고하십시오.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자, 쏘올리는 어려운 상황에 지금 히트했습니다. 광어를 히트했는데, 오!
나이스!
야!
화이팅! 아, 나 깜짝 놀랐네.
자, 빨간 펄에
오, 화이팅!
좋은 사이즈 하나 나왔습니다.
오, 화이팅, 화이팅! 아!
자, 오늘 5월 22일 하와이호 입항하고 있습니다. 지금 심해를 했는데 광어는 한 18장, 19장 정도 나온 것 같습니다. 사이즈는 확실히 큰 놈들은 많이 빠졌고 4자, 5자급이 좀 많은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보통 평균적으로 1광, 2광 하셨고 제가 오늘도 저번과 마찬가지로 4광을 했습니다. 패턴이 오늘은 하나도 때리는 게 없이 다 살짝 물고 늘어지는 그런 약한 입질이었고 조류가 엄청 약했습니다. 그래서 결과는 이 정도가 나왔고 우럭들은 지금 여긴 없지만 개인 물칸에 개우럭들이 아주 많이 나와서 우럭 손맛을 좀 많이 보신 것 같아요. 그래서 뭐 이 정도로 만족하고 아쉽지만 다음 기회에 또 다시 낚시를 하면서 좋은 정보 있으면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자기 거 봉지 좀 받아주세요.
자, 하와이요.